조국 전 장관 사퇴 이후 여권의 기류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쓴소리를 내는 의원들이 늘고 있는데 청와대도 당혹스러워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인적 쇄신에는 여전히 선을 긋고 있습니다. 청와대 내부 상황은 백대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취임 직후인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 문 대통령과 민주당의 지지율 격차는 삼십사 퍼센트포인트였습니다. 하지만 어제 발표에선 삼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좁혀졌습니다. 여권발 자성론도 하나둘씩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정성호 의원은 책임 통감자가 한 명도 없는 게 우리 수준이라고 했고, 금태섭 의원은 여권이 당력을 모아 추진하는 공수처 설치에 공개 반대하고 있습니다. 한 청와대 관계자는 여권 내 볼멘 소리가 듣기 좋은 건 아니라면서 신경이 쓰이긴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지지율 변화에 일희일비하지 않겠다면서 국정기조를 바꿀 뜻이 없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중폭 개각이나 청와대 개편 등 인적 쇄신 움직임도 아직은 없습니다. 밀리는 모습이 보일 경우 급격한 레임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란 분석입니다.
어, 노무현 정부 때 이기준 부총리 그리고 이명박 정부 때의 천성관 검찰총장 후보자 낙마했을 때 비서실장 민정수석 등이 사표를 냈었는데 이런 모습이 아직 보이지 않아.
청와대는 대신 경기 부양으로 돌파구를 찾으려는 모양새입니다. 문 대통령은 앞서 건설 투자 확대를 거론하며 생활 에스오씨 투자에 속도를 내라고 주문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의 근본 이유 중 하나로 지적되는 소득주도 성장 정책 궤도 수정 언급은 없었습니다.